지금부터 촬영을 합니다. 여기는 약 지하 9층이어서 소리가 좀 울립니다. 조명은 좀 약간 벗어나 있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썼습니다. 좀 화질은 낮은 대일 화질로 썼습니다. 요거는 1, 2, 3, 4, 5, 6, 7, 8, 9, 10. 얇게 쓸 수도 있어요. 얇게 쓸 수도 있어요. 얇게 1, 2, 3, 4, 5, 6, 7, 8, 9, 10. 요거 지금 최저 화질로 쓴 거예요. 이게. 자, 다음 화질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1280으로 촬영하는 거예요. 자, 1280이에요. 자, 1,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되죠. 자, 1280이에요. 얇게 쓰면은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쓰게 되죠. 네. 오늘의 촬영은 여기까지예요. 1, 2, 3, 4, 5, 6, 7, 8, 9, 10. 네.